짧은 기간 동안 운영되는 오프라인 소매점을 팝업 스토어라 부르는데요.
아, 이런 공간이 계속 이렇게 약간씩 약간씩 변하더라도 옛 모습 그대로 유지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평소에 그냥 아무렇지 않게 쓰던 것도 예쁘게 뭔가 콜라보돼서 나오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떴다 하면 흥행하는 이색 팝업 스토어의 현장으로 지금 출발해봅니다.
오늘 아주 깨끗하고 정갈하게 예뻐진 저의 모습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괜찮으시겠어요, 감독님? 여탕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예?
아, 좋지. <laughs> 갑시다. 때밀러 가자.
첫 만남부터 목욕탕이라니 이게 무슨 일인가 싶은데요. 소연 리포터가 첫 번째로 향한 팝업 스토어는 영도 봉래탕에서 열리는 팝업 스토어 현장입니다.
아, 그러니까 여기가 여탕이에요, 남탕이에요? 저 어디로 가야 돼요?
여기는 남탕이지만 주인 몰래 영업하는 몰래탕입니다.
네. 아, 그래요? 그럼 우리 같이 이렇게 있어도 되는 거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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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네네.
지금 여기 무슨 행사가 열리고 있나 봐요.
네, 지금은 몰래탕이라고 하고요.
음. 음.
이제 요즘에 대중목욕탕이 굉장히 많이 사라지고 있어요.
음.
근데 예전에 목욕탕 하면 우리가 이제 엄마 손잡고 가서 일주일에 한 번씩 때밀고, 그리고 동네 아주머니들 만나서 인사하고 얘기하고 수다 떠는 그런 공간이었는데, 그런 공간들이 점점 사라지는 게 너무 아쉽고 해서 저희가 한번 이런 목욕탕 문화를 잠, 재탄생해서 한번 좀 소, 엠지한테도 소개를 하, 하고 싶고 그 문화를 다시 재창조하고 싶어서 이런 몰래탕이라는 컨셉의 행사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음. 음, 음.
팝업 스토어에 걸맞게 볼거리가 정말 다양한데요.
아, 안에 구경할 것도 되게 많은데 요즘은 이 행사장에 굿즈가 진짜 빠질 수가 없거든요. 너무 귀엽게 잘 만들지 않았어요? 이런 거는 쓰는 게 아니고 보는 겁니다. 아, 너무 예쁘다.
목욕용품 캐릭터로 만든 굿즈를 보며 대중 목욕탕에 대해 친숙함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와서 보시니까 어떠세요?
옛날 생각도 나고 일주일에 한 번씩 엄마 따라가서 이렇게 막 그 우리 사투리로 따까리 앉을 정도로 열심히 때밀던 생각도 나고, 이런 목욕에 관련된 이런 컨텐츠랑 이 굿즈가 이렇게 재밌게 풀어낼 수 있다니 너무 행복한 시간입니다.
어, 진짜 진짜.
<laughs>
눈으로 즐겼으니 온몸으로 즐길 차례! 재미있는 현장에서 기념사진도 남기고 어린 시절로 돌아간 듯 탕에서 물놀이도 하는데요. 굿즈 판매점과 포토존, 체험존도 알차게 즐겨봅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겠네요.
저의 소원은 안 씻어도 빛나는 소연이가 되는 겁니다. 아, 너무 덥네. 아, 너무 재밌어요, 여기.
팝업 스토어의 매력이라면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다는 건데요. 그래서 누구와 와도 좋다는 겁니다.
팝업 스토어다 보니까 짧은 기간 내에 많은 분들 만나시잖아요.
네네. 네.
아쉬운데 앞으로의 계획이 혹시 있으신가요?
영도 봉래탕에서 하는 팝업 스토어는 오늘이 마지막이지만 이제 다음 주에 진행되는 부산 벡스코에서 진행하는 부산 디자인 위크에 저희가 부스로 몰래탕에 참가를 하고요.
음흠. 네.
향후에는 이런 부산의 곳곳에 숨어있는 대중 목욕탕들을 또 이렇게 몰래탕으로 팝업으로 또 만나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몰래탕 팝업 여기까지 즐겨보고요. 저는 또 다른 팝업을 찾아서 부산 민락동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Go go go!
안녕!
이렇게 팝업 스토어는 재미와 감성을 추구하는 엠지 세대들 사이에서 하나의 트렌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향한 곳은 부산 민락동 복합문화공간에서 열리는 팝업 스토어 현장입니다. 마치 의류 매장처럼 보이는데요.
여기 팝업은 어떤 매장인가요?
아, 저희 브랜드는 이제 칠십 년 오래된 이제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조금 이제 더 소통을 더 많이 하기 위해서 좀 이런 젊은 감성에 더 약간 협업을 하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이런 거를 이제 이벤트성으로 이제 진행하게 되었고요.
음. 음.
아, 이제 광안리에서 이제 놀러 오시는 피서분들 많잖아요.
네.
여행객분들 많고 그래서 또 이제 많이 그분한테 어필하기 위해서 소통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이곳에선 국내 타월 기업과 지역 출신 브랜드가 협업해 만든 개성 가득 캐릭터 제품을 곳곳에서 만나볼 수 있는데요. 다양한 세대를 아우를 만큼 제품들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어, 두 분은 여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어, 그 광안리 주변 막 찾아보다가 이런 약간 팝업 관련된 곳이 있길래 왔는데, 어, 평소에 그냥 아무렇지 않게 쓰던 것도 예쁘게 뭔가 콜라보돼서 나오니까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구경하러 왔어요.
음, 음. 어, 그래요. 아니, 보세요. 수건 그냥 걸어놓고 얼굴이나 손만 닦는다고 생각하지 어떻게 이렇게 힙한 또, 어, 앞치마를 만든다고 생각을 하겠어요. 느낌도 왠지 더 부드러운 것 같고 요런 거는 선물로 주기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저 선물해 주실 분.
예쁘고 실용적이기까지 한데요. 그 외에도 다양한 제품들을 구경해봅니다.
시원한 광안리 바다에 놀러 나왔다가 이렇게 의미 있는 또 특히나 부산 브랜드니까요. 이렇게 팝업도 한번 둘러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쯤에서 도대체 팝업 스토어란 무엇인가 궁금해지는데요. 팝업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소연 씨, 아주 특별한 전문가를 만나러 나서는데요.
아, 여기 계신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브랜드의 경험을 고객에게 전달하는 공간을 만들고 있는 홍정훈 디자이너를 만나보러 왔습니다.
엠지 세대뿐만 아니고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좀 열광하시잖아요.
네.
이 팝업 스토어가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걸까요?
사실 팝업 스토어라는 거를 이제 사전적인 정의로만 얘기를 하자면 뭐 특정 상품을 판매하는 잠깐만 열리는 뭐 상점이다 이렇게만 얘기를 할 수 있을 텐데, 사실 저희가 팝업 스토어에 기대하는 것들은 단순히 물건을 구입하는 것만은 아니거든요. 그럼 이제 공간들도 단순히 물건을 판매하는 행위가 아니라 브랜드 가치를 나누고 경험을 공유할 수 있는 경험 경제 기반으로 전환이 되었다고 보고 있는 것들이고요. 그리고 사실은 저희가 평상시에 많이 알기 힘들었던 브랜드들의 팝업이 일어나게 되면 이러한 경험 경제에 익숙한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열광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 회사 입장에서는 팝업 스토어를 열어서 그 기간 동안의 매출은 별로 안 나올 것 같은데 기획 의도 같은 걸 따로 염두에 두는 걸까요?
사실 그렇죠. 팝업 스토어 같은 경우는 빠르게 치고 빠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부분들에 조금 더 유연하게 리스크가 적은 방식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또 공간을 제공하는 제공자 입장에서, 그러니까 팝업 스토어의 배경 공간을 제한하는 공간 제공자 입장에서도 사실 새로운 손님들이 계속해서 유입될 수 있게 하는 홍보 효과도 있을 것이고, 또 이러한 고객 경험이 충성도가 높아지게 되면 요즘엔 또 공유를 하는 것들이 워낙 익숙하다 보니까 어, 단발성인 홍보 효과가 굉장히 크고 장기적인 바이럴도 있기 때문에 어, 수익보다는 그런 부분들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고 경험 경제 기반으로 판단을 하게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음. 음.
남녀노소를 아우르는 소비자는 물론 판매자와 공간 제공자 모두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팝업 스토어에 대해 조금 더 이야기 나눠봅니다.
예쁜 카페를 가서 분위기를 즐기고 또 사진을 찍고 공유하는 것처럼 이 팝업 스토어도 또 하나의 새로운 문화가 된 것 같습니다. 브랜드에서는 소비자의 반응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는 하나의 마케팅 방법이 된 것 같고요. 어른과 또 젊은 세대들이 세대 통합을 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새로운 문화, 여러분 주위에도 팝업 스토어가 굉장히 많이 열려 있을 텐데요. 한번 찾아보시고 저와 함께 같은 기분, 같은 즐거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떠오르는 새로운 놀이터 팝업 스토어의 매력을 느껴보았는데요. 다가오는 주말엔 팝업 스토어를 통해 경험 경제와 새로운 추억 즐겨보시기 바랍니다.